반갑습니다. 테슬라 어닝을 하루 앞두고 있는데 시장은 계속해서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어떤 난리가 났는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AI와 관련하여 어제 전해드렸던 내용이 딥시크가 어느 정도 성능을 확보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 과정에서 소요된 비용과 관련해서는 상당한 의구점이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와 산업 관계자들 같은 경우는 코웃음을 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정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시장은 다시 제정신을 찾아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AI 산업에 몸담고 있는 사람들은 코웃음을 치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천문학적인 금액이 매일마다 요동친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제조사에서도 아주 흥미로운 일이 벌어졌죠. 오늘 GM 같은 경우 거의 9% 하락을 하였습니다. 이것도 짧게 보면은 단기간 내에 아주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왜 이렇게 빠졌는지 장기적인 흐름을 살펴보게 되면은 전혀 놀라울 일이 아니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 어닝을 하루 앞두고 이 GM의 어닝이 테슬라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새로운 게 있는지, 혹은 다 예정된 일이었는데 또 시장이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있는 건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내일 진행되는 테슬라 어닝 라이브 방송에 대한 공지사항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테슬라 어닝 자료가 발표되기 약 20에서 30분 전부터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이며 어닝 자료를 살펴보고 어닝 콜까지 함께 살펴볼 계획입니다. 이 방송을 함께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첫 화면에서 내일 진행되는 라이브 방송에서 알람 설정을 하시면 놓치지 않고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발표된 GM의 어닝 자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갖는 게 실제 EPS 수치이기 때문에 이 EPS 수치를 보면은 1달러 92센트로 2023년 4분기와 비교해서 엄청나게 큰 폭으로 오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EPS를 보게 되면은 조정이 된 EPS라는 설명이 있고 여기에 대한 주석이 붙어 있습니다. 페이지 37과 39를 보게 되면은 어떤 스페셜 아이템에 대해서 조정을 했는지 설명이 나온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조정과 관련된 걸 살펴보기에 앞서서 포드의 EBIT부터 정리하겠습니다. 포드 같은 경우 크루즈 사업을 벌써 포기를 했습니다. 과거 테슬라 FSD보다 GM의 크루즈가 더 뛰어나다라고 온갖 모질이 전문가들이 헛소리를 많이 했었는데 GM 같은 경우 벌써 작년 말에 로보택시 사업에서 손을 떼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코미디 같은 상황이 벌어졌었는데 원래 GM에서는 2025년이면은 크루즈를 통해서 10억 달러의 매출을 달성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현실은 보니까 손을 떼게 된 것이죠. 그 이유는 아주 자명합니다. 돈은 하마처럼 먹고 있는데 매번 적자를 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번 2024년 4분기 크루즈의 적자를 보게 되면 2023년 4분기보다 적자 폭이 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 이유는 크루즈 사업에서 손을 뗐기 때문에 영업 자체가 줄어들어서 적자 폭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테슬라 FSD와 관련된 비슷한 노이즈는 계속됩니다. 이게 다람쥐 쳇바퀴 같은 것이죠. 아무리 명확한 증거가 있다 하더라도 이걸 공유해도 아무 상관이 없는 이유입니다. 어차피 모질이 전문가들이 나와서 헛소리 하면은 와, 이게 진짜인가 라고 생각하는 다람쥐들이 아주 많죠. 이게 어떻게 생각하면 참 답답할 수도 있는데 또 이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장기 투자를 통해서 의미 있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도 합니다. 저도 이런 헛소리에 휘둘리는 사람들을 보면은 항상 좀 많이 답답했었는데 또 이런 분들 덕분에 의미 있는 장기 투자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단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GM의 EPS와 관련된 부분 살펴보죠. 그 주석에 들어가 있는 무엇이 조정이 되었는가를 한번 보죠. 2024년 4분기를 보면은 상당히 큰 금액이 플러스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보면은 중국의 조인트 벤처 구조 조정과 관련해서 무려 4 billion 달러를 플러스 시켰습니다. 엄청난 금액을 플러스 시켰죠. 이게 뭔가 GM 같은 경우 중국 전기차 시장에 조인트 벤처를 통해서 야심차게 진출을 하였습니다. 이때 50대 50으로 만들었던 회사가 사익이고 상하이 GM이죠. 50대 50의 지분을 가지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돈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시점에서 다시 돌이켜보니까 그때 투자했던 지분의 가치가 엄청나게 쪼그라들었기 때문에 한 번에 떨궈버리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중국 조인트 벤처 구조조정 비용입니다. 그게 무려 4 billion 달러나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여러 가지 생각할 거리가 또 많죠. 이걸 감안해서 조정되지 않은 진짜 EPS는 얼만가? 4분기 마이너스 1달러 64센트가 나왔습니다. 오늘 GM이 9% 빠졌는데 이게 결코 많이 빠진 게 아니라 오히려 적게 빠진 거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이처럼 엄청난 마이너스 EPS를 기록했는데 왜 중국 조인트 벤처와 관련된 비용을 따로 떼놓았느냐? GM에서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우리가 지분 가치가 한번 크게 내려갔지만 미래는 괜찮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비슷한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2025년 연말이나 혹은 2025년 다른 분기에도 비슷한 일이 또 발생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조인트 벤처를 통해서 전기차를 팔아서 수익을 얻어야지 지분 가치가 올라가는 건데 계속 손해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남아있는 지분 가치는 더 쪼그라들고 그렇게 쪼그라든 지분 가치를 한 번에 인식하는 형태로 또 비슷하게 조정을 하겠죠. 그리고 이 상황도 보면은 너무나도 재밌습니다. 과거 바이든이 대통령이던 시절 미국에서 전기차 시장을 이끈다면서 GM의 마리바라를 칭찬하였습니다. 당시 너무나 당연하지만 GM이 미국에서 팔고 있는 전기차 수와 테슬라가 팔고 있는 수는 비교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런데 테슬라는 언급도 하지 않고 GM의 마리바라를 칭찬하는데 GM 같은 경우 미국에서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말아먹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죠. 지금 현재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면 알수록 코미디이고 이게 엄청난 코미디인데 코미디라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 역시 엄청난 코미디입니다. 그 밖에도 GM의 어닝을 보게 되면은 얼마나 절실한지도 볼 수 있습니다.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전기차 포트폴리오에서 변동비 기준으로는 플러스로 바뀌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GM 같은 경우 전기차를 팔 때마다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손실 금액이 얼마인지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전체 비용은 모르겠고 변동비는 플러스를 성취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처럼 정밀 수술하는 것도 아니고 자랑거리를 핀셋을 들고 찾아서 이야기를 해야 될 수준이라면 얼마나 처참한 수준인지는 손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구조조정 비용을 통해서 엄청난 손실을 떠안은 중국의 조인트 벤처를 보게 되면은 이 판매량만 보면은 또 엄청 많이 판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죠. 한 분기인데 1000단위이기 때문에 72만 대를 판매한 것처럼 보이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어디에 판매했는가? 딜러들한테 판매했죠. 고객들한테 판매한 게 아니라 여기서는 판매라고 쓰여 있지만 사실은 재고가 다 쌓여 있는 것입니다. 이것만 보면은 사실 전부 다 상황이 안 좋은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는데 중국 시장 전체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자료는 중국에서 만들어져서 판매되고 수출되는 모든 전기차와 하이브리드를 합친 수치입니다. 이제 수출까지 포함되어 있고 하이브리드까지 포함이 되어 있지만 매월 160만 대가 팔리고 있습니다. 이 트렌드를 보게 되면은 이건 뭐 누가 봐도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전기차가 점점 더 많이 팔린다는 걸 손쉽게 알 수 있죠. 그리고 이 안에서도 계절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통 12월에 피크를 찍고 그 다음 1, 2월 조금 주춤하고 그 다음 회복되는 패턴이 매년 반복이 됩니다. 올해도 비슷한 패턴이 1, 2월에는 분명 나올 건데 이걸 가지고 또 호들갑을 떨 겁니다. 이것도 알고 보면 코미디인데 다람쥐 쳇바퀴처럼 매번 반복됩니다. 알고 나면 코미디지만 이 코미디는 매번 반복이 됩니다. 순수 전기차가 중국에서 한 달에 얼마가 판매가 되느냐? 매월 100만 대가 판매가 됩니다. 또 똑같은 계절성 패턴을 보여줍니다. 1, 2월 잠깐 주춤하고 그 다음에 다시 회복이 되는 모습이죠. PHEV도 비슷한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중국 내 전체 자동차 시장 규모를 보게 되면은 한 달에 350만 대씩 팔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 GM이 죽을 쓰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얼마나 경쟁력이 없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 테슬라는 중국에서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가? 미국 달러 기준 35,000불 이상 SUV 기준으로 봤을 때 모델 Y는 항상 1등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1등이 아니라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며 1등을 하고 있습니다. 1월달 같은 경우 아까 봤듯이 계절성에 의해서 자동차 판매량이 조금 낮은 시기인데 판매량이 높은 12월 같은 경우 일주일에 16,000대 이상의 판매가 되며 2등과의 격차도 5배 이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5,000불 이상의 차량이면 훨씬 더 고가 차량이기 때문에 이 시장의 규모 자체가 저가형 차량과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작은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서 2등과 5배의 격차를 보여주는 경쟁력이라는 것 자체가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가 얼마나 큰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주며 GM과 비교하면 그 상황은 훨씬 더 도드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은 아까 앞서 봤던 중국 한 달 전체 차량 판매량이 350만 대였는데 절대 다수가 저가형 차량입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상대적으로 저가형 차량을 이번 1, 2분기에 발표하게 되죠. AI뿐만 아니라 하드웨어 쪽에서도 엄청난 폭풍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트렌드는 모든 레거시 자동차 제조사에 적용이 됩니다. 폭스바겐 같은 경우 ID7 출시를 아예 취소해버립니다. 이게 보여주는 거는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지난 5년간 일관되게 했던 내용이 다 사실이었다. 내연차 제조사는 전기차로 전환하는 게 불가능하며 몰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압도적인 선두는 테슬라이며 그나마 하드웨어에서 경쟁사를 꼽자면 아예 내연차를 처음부터 제조하지 않던 중국의 전기차 제조업체가 그나마 2, 3등으로 따라올 수 있는 상황이 지금 상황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자율주행과 저가형 차량까지 나오게 된다면 그 2, 3등과 1등 테슬라의 격차 역시 아주 커지게 되는 것입니다. 제 5년 전에 테슬라가 자동차 시장에서 압도적인 1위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은 헛소리 취급밖에 받지 못했습니다. 이제 전체 자동차 시장은 아니지만 전기차 시장에서는 압도적인 1위가 되었고 앞으로 다가오는 5년이면 전체 자동차 시장에서도 압도적인 1등이 되게 될 것입니다. 현재 다른 기업들이 보여주고 있는 실적과 성과를 바탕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답을 공유하여도 사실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답을 공유한다 하더라도 이게 답이라고 알아보는 사람이 어차피 적기 때문입니다. 자칭 모질이 전문가들이 크루즈가 테슬라를 이긴다라고 말을 한 게 불과 몇 년 전인데 크루즈는 사업에서 철수를 하였습니다. 이게 결국 대상만 바뀔 뿐이지 똑같은 종류의 노이즈는 계속됩니다. 테슬라에서 만든 자율주행이 정말 그렇게 쉬웠다면 다른 회사에서도 테슬라 수준의 자율주행 영상이 엄청나게 공유가 되어야 됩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것이죠. 자율주행 빈도가 테슬라만큼 많다면 비슷한 정도의 자료가 공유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비슷한 노이즈는 지금도 나오고 있고 미래도 나오고 있을 것입니다. 왜 테슬라가 장기적으로 승자가 될 수밖에 없는지, 하드웨어 부분만 본다 하더라도 왜 명확한지는 답은 벌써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노르웨이에서는 추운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전기차 점유율이 90% 이상이죠. 노르웨이 사람들은 당연히 전기차 구매만 해야 되는 게 아닙니다. 내연차도 살 수 있고 전기차도 살 수 있는 선택권이 있지만 대부분 전기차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비슷한 가격대에서 볼 때 테슬라 차량이 다른 전기차와 비교했을 때 압도적으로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어떤 차량이 경쟁력이 있는지, 전체 자동차 시장의 미래가 어디인지 답은 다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답은 공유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매일마다 널뛰기를 하는 시장의 초점에 맞춰져 있다면 큰 그림을 볼 수 없게 됩니다. 내일 발표되는 어닝에 따라서 테슬라 주가 역시 또 널뛰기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큰 폭으로 오를 수도 혹은 내릴 수도 있죠. 그런데 그게 전혀 중요한 게 아니다 라는 것입니다. 장기적으로 하드웨어 부분에서도 테슬라가 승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AI 부분까지 함께 가져가기 때문에 사실 2025년부터 이제 3분기 이후부터 어닝의 엄청난 증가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고, 상황에 따라서는 2분기부터도 충분히 AI와 관련된 어닝 인식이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펼쳐질 수밖에 없는 미래에 초점을 맞추는 진정한 의미의 장기 투자자라면 단기적인 홀짝 도박과 관련된 부분에 신경 쓸 필요가 없는 이유이죠. 그리고 테슬라 모델 Y 주니퍼 같은 경우 아주 흥미로운 움직임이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모델 Y 주니퍼 관련해서는 한번 특집으로 다루려고 했는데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가슴이 아파서 영상을 준비하다가 도저히 끝을 내지 못했습니다. 모델 Y 주니퍼 같은 경우 보면 볼수록 너무 탐이 나는데 지금 캐나다 같은 경우 작년 말과 비교해 보면은 가격 디스카운트도 사라지고 할부 프로모션도 사라지고 정부 보조금도 사라져서 사실 모델 Y 주니퍼를 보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걸 보는 것만으로도 고통스럽다라는 게 그만큼 사실 갖고 싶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이처럼 갖고 싶은 모델 Y가 기가 텍사스에서도 처음으로 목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기가 베를린, 기가 텍사스 모두 모델 Y 주니퍼 준비를 착실하게 하여서 이번 1분기 3월부터 상당량이 판매가 될 가능성이 분명 존재합니다. 또 그 밖에 FSD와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소식이 중국에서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지금은 루머 수준이지만 벌써 중국에서 FSD 테스트를 진행 중이라는 주장이 다양한 소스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 소스가 명확하게 증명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크리스 정씨 같은 경우 55초짜리 비디오를 직접 봤다라고 주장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실관계 여부는 그 영상을 직접 보지 않는 한 확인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지금까지 테슬라가 중국에서 FSD를 준비하고 있는 정황을 볼 때 사실일 가능성도 충분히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가 지금까지 발표하였던 어닝과 주가 흐름을 정리한 차트입니다. 이를 보게 되면은 한때 피크를 찍었던 테슬라의 어닝이 내려가면서 주가도 내려갔다가 최근 어닝이 올라가면서 다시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어닝이 회복된 양보다 주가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게 바로 테슬라가 자율주행과 관련해서 AI 회사로 전환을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일정 부분은 선반영이 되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의 무감독 자율주행이 시작이 된다면 이 400달러가 아니라 1500달러 내외, 그리고 그 이후에 옵티머스까지 고려하게 된다면 지금 이야기하면 터무니없는 수치인 4,000불 이상이 적정 가치가 되게 됩니다. 그만큼 실제로 EPS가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 큰 그림을 바탕으로 테슬라에 투자를 해야 장기 투자가 가능하며 단기적인 주가의 변동성 혹은 자잘한 노이즈에 휘둘리지 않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내일 어닝 생방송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